디와이피엔에프 시작되는 턴어라운드 목표주가 2.8만원.
대신증권이 디와이피엔에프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 목표 주가를 28,000원으로 제시했다. 현 주가가 수주잔고 대비 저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2일 박장욱 대신증권 연구원은 DYPNF는 분체이송 시스템을 제조 및 납품하고 있는 업체로 분체이송 시스템은 주로 화학 downstream 분야에 사용되나 2차전지 양극재 및 폐배터리 분야로 사용처가 확대되고 있다며 분체이송 시스템 중 PCS를 주력으로 제조 중이며 국내 MS1위, 글로벌 MS 3위라고 했다. 박 연구원은 지난해 3분기 수주잔고 4,700억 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같은 해 12월 수주한 선박 LFT양 1,560억 원 수주 등을 고려하면 러시아 발틱 약 1,800억 원과 4분기 실적 반영분 제외하더라도 현재 4천억 원 이상 수주잔고 보유한 것으로 추정한다며 현재 시가총액은 수주잔고 대비 저평가됐다고 했다. 이어 주요 프로젝트인 샤힌 프로젝트, 발틱 프로젝트, 선박 LFT양 등을 고려한다면 보수적으로 추정하더라도 올해와 내년 2천억 중반대 이상의 매출 가시성은 매우 높은 상황이라며 현재 주가 대비 30% upside를 보유하고 있다고 말했다. 신한투자증권이 2일 L&F에 대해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기존 18만원에서 17만원으로 6% 하향 조정했다. 올해 1분기에도 판가 하락 압력과 재고 평가손이 잔존해 주가 상승을 위해서는 대규모 수주 확보나 신제품 관련 모멘텀이 필요하다는 분석이다. 정용진 신한투자증권 연구원은 L&F의 지난해 3분기 매출은 6,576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 대비 32% 부진했다라며 평균적인 단가 하락은 2%로 업황 대비 선방했으나 물량이 43%나 감소하면서 매출 하락으로 이어졌다. 주요 EV OEM 고객사 재고 조정 전략하에 셀 소재 출하량이 예상치를 크게 밑돌았다고 밝혔다. 이어 NCM523 제품의 수요 둔화도 겹쳤다라며 영업손익은 2,804억 원으로 OPM 42.6%를 기록했다. 약 2천억 원 내외로 추정되는 대규모 재고평가 손실이 발생했고 일시적인 가동률 하락으로 회계적 영향을 제외한 순수 영업손익도 적자로 전환했다고 설명했다. 정 연구원은 1분기 매출은 7,550억 원으로 소폭 회복될 전망이라며 NCM523 제품 수요는 여전히 부진하겠으나 NCMA 중심으로 물량이 증가해 전체 출하량은 전분기 대비 29% 개선이 가능하다. 다만 낮아진 금속 가격을 반영해 평균 판매 단가는 전 분기 대비 8% 하락할 전망이라고 봤다. 그러면서 당분간 L&F는 투자 및 확장보다는 내실 다지기에 나설 시점이다. 해외 진출 또는 국내 신공장 확보 계획이 다소 지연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목표 주가를 조정했다라며 주가 상승을 위해서는 성장을 재개할 수 있는 대규모 수주 확보나 신제품 관련한 모멘텀이 필요하다고 했다. 오늘 뉴욕 증시 올랐습니다. 어제 다소 매파적인 연준의 FOMC 영향으로 주가 하락했는데 하루 만에 반등했습니다. 빅테크 기업 3개의 실적 발표 기대감도 반영되었습니다. 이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369.54포인트 상승한 38,519.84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S&P 500 지수는 전장보다 60.54포인트 상승한 4,906.19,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197.63포인트 상승한 15,361.64로 마감했습니다. 메타, 아마존, 애플 모두 주당 순이익과 매출 각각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메타 EPS는 5.33달러로 시장 예상치 4.96달러를 상회했고 매출 401억 달러도 시장 예상치 391.8억 달러를 상회했습니다.
특히 메타는 다음 분기 매출 가이던스를 시장 예상보다 높게 제시하자 장외거래에서 주가 10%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 메타는 다음 분기 매출 가이던스로 345억 달러에서 370억 달러로 사이로 제시했는데 이는 시장 예상치 338.7억 달러보다 높습니다. 아마존도 장외거래에서 주가 7% 상승하고 있습니다. EPS가 1달러로 시장 예상치 80센트를 상회했고 매출 1,700억 달러도 시장 예상치 1,662억 달러를 상회했습니다. 클라우드 1위인 아마존 웹 서비스 매출이 242억 달러로 13% 증가했는데 저번 분기 12% 증가보다 성장률이 높았습니다. 반면 아마존이 올해 매출 가이던스로 1,380억 달러에서 1,435억 달러 사이를 제시했는데 시장 예상치 1,421.7억 달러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반면 애플은 EPS와 매출 모두 시장 예상을 뛰어넘었음에도 장외거래에서 3% 하락하고 있습니다. EPS 2.18달러 시장 예상치 2.1달러보다 잘 나왔고 매출 1,195.8억 달러로 시장 예상치 1,179.1억 달러보다 잘 나왔습니다. 특히 중국의 매출이 1년 전과 비교해 13% 감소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사업 부문별 매출로는 아이폰, 맥, 웨어러블 및 기타로 시장 예상보다 잘 나왔지만 아이패드와 서비스가 시장 예상보다 못 나왔습니다. 한편 지역은행 주가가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미국 뉴욕교회에 위치한 지역은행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 주가가 수요일 어제 하루 만에 38% 폭락했고 오늘도 11% 하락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시장 침체 여파로 대출 손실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지역은행 위기가 다시 나오는 것은 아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즘 제조업 지수는 예상을 상회했으나 여전히 15개월 연속 위축 국면입니다. 영국 중앙은행도 연준을 따라 금리 동결했습니다. 현대차증권은 L&F에 대해 테슬라 출하량 둔화가 그대로 느껴지는 상황이라 평가했다. 투자의견 마켓퍼폼의 목표가는 16만원으로 하향했다. 강동진 현대차증권 연구원은 2일 보고서에서 당분간 보수적 투자 관점을 유지해야 한다며 이같이 밝혔다. 상대적으로 미국향 고객사 비중이 크지 않고 단일 고객사 비중이 높아 올해 가장 큰 성장이 기대되는 미국 시장 성장의 수혜를 받기 어려운 구조인 만큼 당분간 경쟁사 대비 주가 multiple이 높아지기는 어려울 것이란 진단이다. L&F의 지난해 4분기 실적으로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46.5% 감소한 6,576억 원, 적자 전환한 영업손 2,804억 원을 기록하여 부진한 실적을 기록했다. 재고평가 손실을 감안하더라도 영업이익률 4.6% 수준으로 부진한 실적이다. 매출액 감소가 커지면서 고정비 부담이 더욱 커진 상황이다. 올해 1분기 역시 유사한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현대차증권은 전망했다. L&F는 기말 재고평가 리튬 가격을 킬로그램당 37달러로 밝혔다. 현재 리튬 시세는 킬로그램당 14달러 수준이다. 현대차증권은 약 1,000억 원 수준 재고평가 손실 반영했으며 이를 제외해도 단기간에 흑자 전환 가시성이 떨어진다. 주력 최종 고객사인 테슬라의 성장이 당분간 둔화된 상황이다. 경쟁사 대비 출하량도 부진하다. 또한 폐악 규제로 중국에서 생산한 배터리가 미국에서 사용될 경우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없어 부진한 유럽 시장과 경쟁이 심한 중국 내 판매에 노출된 상황이다. 강 연구원은 하반기 테슬라 독일 공장 ramp-up 및 4680 배터리 양산 일정 등이 중요하다며 신규 수주를 통한 고객 및 지역 다변화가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2일 한전 KPS에 대해 주가 장기 횡보로 저평가 상태라며 목표 주가를 기존 43,000원에서 46,000원으로 상향했다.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다. 한전 KPS위 1일 종가는 34,000원이다. 성종화 이베스트투자증권 연구원은 한전 KPS위 2023년 순이익은 2022년 대비 30% 이상의 가파른 증가가 예상된다며 순이익은 인건비 절감을 바탕으로 2021년 이후 지속 증가세이고 특히 2023년은 가파른 증가세인데 주가는 장기 횡보를 지속함에 따라 valuation은 23년 전 대비 현저히 싸진 상태라고 했다. 한전 KPS위 2023년 순이익은 1,382억 원으로 추정된다. 2022년 순이익은 1,002억 원이었다. 37.9% 증가한 것이다. 2021년엔 987억 원이었다. 한전 KPS위 2021년 종가는 37,700원, 2022년은 32,700원, 2023년은 34,050원이다. 최근 3년간 대부분 3만원대 구간을 횡보했다. 한전 KPS위 2023년 4분기 실적은 매출 3,895억 원, 영업이익 266억 원으로 예상된다. 2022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매출은 비슷한 수준이지만 영업이익은 대폭 감소했다. 성 연구원은 비용 측면의 특수성에 따른 것으로서 시장에서 일찌감치 예상되었던 부분이며 컨센서스에도 반영이 됐다며 2023년 경영평가 결과 2022년보다 우수하여 인건비 상승 요인이 있었고 2023년 연간 일반임금 상승분도 4분기에 한꺼번에 반영됐다고 했다.